네, 삼 번입니다. 자, 두 수 이하고 삼십이 사이에 얘들아 세 개의 양수를 넣어서 철수는 등차 수열을 만들고 영희는 등비 수열을 만들었대. 그래서 철수가 자, 이하고 삼십이 사이에 넣은 세 양수의 합을 A라 하자. 영희가 두 수 사이에 넣은 세 양수의 합을 B라 하자. 이때 이 둘의, 둘의 값을 빼라라고 되어 있죠. 자, 철수부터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하고 삼십이 사이에 어, 얘들아 세 개의 수를 넣어가지고 자, 등차 수열을 만들었다 그랬죠? 그럼 등차 수열의 뜻이 뭐야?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거다, 아이가. 그러면 이 다음의 수는 이 플러스 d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이 디, 그지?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삼 디 이렇게 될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이인데, 그럼 삼십이는 얘들아 이 플러스 사 디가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사 디가 얼마다? 삼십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A 값이 뭐냐니까 요 A 값이 자, 요 가운데 있는 요 세 녀석의 합이다 이 소리거든. 이렇게 세 개를 더해라 이 소리거든. 자, 그럼 A 한번 구해볼게. 자, 그럼 얼마니? 육 플러스 얼마? 육 디 이렇게 되네. 자, 근데 우리는요, 자, 여기서 사 디의 값을 알고 있습니다. 나누기 이 할까요? 자, 이 디는 십오죠. 그럼 얘들아, 육 디는 사십오가 되겠네. 그래서 자, A 값은 얼마가 돼? 육 더하기 사십오, 오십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영이도 한번 보자. 그럼 영이는 자, 이에다가 자, 일정한 수를 이제 곱해야 되겠죠. 왜? 등비 수열을 만들었다 했거든. 자, 여기 보이나? 영이는 등비 수열을 만들었다 했으니까 그 다음 수는 이 알, 그 다음은 이 알 제곱, 그 다음에 이 알 세제곱. 자, 삼십이는 그럼 뭐 되겠어? 얘는 이 알 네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알 네제곱이 얘들아 십육이라는 소리가 되겠죠. 어, 그래서 R 값은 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B는 뭐냐면 마찬가지 요 세 녀석의 합을 자, B라고 하자 이 소리거든. 어, 구할 수 있을까? 네, B는 자, 그러면 이제 이제 R이 이라고 구했으니까 먼저 구하자. 이게 사, 이게 팔, 자, 여기 십육. 그 인마들을 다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이십팔이죠. 어, B 값은 이십팔입니다. 자, 그래서 A에서 이제 B를 빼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빼기만 해주면 되겠죠. 자, 오십일에서 이십팔 빼봐라. 그러면 이십삼이 되겠습니다. 그죠?